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약의 진심 윤님.
송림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진심 작품은 호흡기계에 사용이 가능한 처방 그 비파진해고입니다. 우리 폐가 무슨 색일까요? 제가 폐 절제술하는 수술장 옵저버를 간 적이 있었는데 학생 때 실습할 때 폐 색깔하고 좀 달랐어요.
네.
이 바탕색이 제가 본 살아있는 폐의 색깔입니다.
음.
호흡기계 질환은 상기도, 하기도 질환으로 나누고 사실상 한의원 외래치료의 대부분은 상기도 질환이고 만성적인 하기도 질환도 종종 보게 됩니다.
어, 이 질환의 원인이라면 어, 감염에 의한 것은 감기, 인플루엔자, 결핵 같은 원인균이나 바이러스에 의한 것이고, 또 하나의 다른 원인군이라면 면역 반응에 의한 알레르기, 천식 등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원인 분류를 이야기하는 이유는요, 사실상 질병 치료는 궁극적으로 원인균이나 면역 기전에 직접적으로 작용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런 치료와 동시에 증상의 개선을 위한 약물도 아주 많이 사용되고 치료기간 중에 몸이 잘 버텨갈 수 있는 지지가 매우 중요한 게 호흡기 증상들이죠.
네, 그렇죠.
또한 실제 환자들은 이런 질환과 함께 찬 공기, 먼지, 가래에 의해서 자극된 기침, 인후부 자극 증상이나 마른기침, 그리고 만성적인 기관지와 폐 질환으로 가래기침을 호소하면서 내원합니다. 즉, 대증요법이 필요한 경우죠.
어, 즉 기침은 그 증상만으로도 삶의 질을 떨어뜨리고 증상은 수시로 발생하고 대부분의 환자는 이미 항히스타민제, 기관지 확장제, 호흡중추 억제제 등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늘 관리하는 환자들의 증상 발생부터 치료, 관리까지를 그려봤습니다. 증상이 발생한 이후 원인 규명과 치료, 한약의 강점인 지지요법을 시행하는 전 과정에 걸쳐서 가장 오래 환자의 상태 개선에 지속 투약이 필요한 기간이 바로 대증 치료 구간입니다. 또한 언제라도 사용 가능성이 높죠.
음, 어, 저희는 이런 긴 대증 치료 기간에 증상이 있을 시에 증상을 관리하고 원인 치료의 지지요법으로 사용할 한약과 같이 쓸 처방, 또한 고혈압, 당뇨병 등을 가진 환자들에게 안심하고 처방할 수 있는 한약이 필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한의사들이 이런 가래기침, 인후 자극 증상에 쓰는 처방들을 살펴봤습니다. 당연히 원인 제거를 고려해서 증상을 다시 분석하는 과정을 거치죠. 심폐연동질환이나 상기도 감염 등을 포함해서 상한론, 온병학, 사상의학 등의 변증을 통한 처방도 사용하시지만 이러한 호흡기 원인의 기침과 가래에 쓰이는, 어, 빈용되는 처방들은 삼소음, 행소탕, 소자감기탕, 금수육군전, 청사부화탕 등이 있고 소...
소청룡탕, 마황정천탕처럼 천정 알레르기 비염에 작용하는 것들도 있습니다. 이들 중에는 이미 제재로도 많이 나와 있어서 보험 적용이 되는 것들도 있죠.
이쯤에서 롱런하는 유명한 기침약 하나 생각나실 것 같습니다.
네.
일반 의약품 보령제약의 용각산, 물 없이 가루 상태로 먹도록 되어 있는데 이거 드시는 분들 많았던 것으로 압니다. 요즘은 일본에서 여러 과일향의 캔디로도 만들어지는 것 같던데요. 보시다시피 한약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한약 유래의 천연물 신약으로 기침 가래에서는 시네츄라 들어보셨죠? 어, 아시다시피 황련과 아이비엽의 알코올계 추출물입니다.
네.
황련, 어, 본초 분류에서는 청열조선약이죠. 이 황련의 항염 효과가 시네츄라에서는 어떻게 적용되는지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아이비엽처럼 서양 유래의 생약도 사용합니다. 아이비엽의 경우는 같은 추출 기법으로 농도가 좀 더 높게 제조된 기침 가래에 사용하는 제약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질병 원인과 상관없이 대증치료에 적응되도록 만들어진 전문의약품, 한의학이 라이브러리가 된 천연물 신약 사례들은 이외에도 너무 많죠.
네, 그렇죠.
사실 진심이 추구하는 조제 한약의 포커스는 이런 대증요법에 유효하도록 하고 기존 본초와 처방의 효능을 어떻게 극대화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음, 또 하나의 오래된 기침약, 코프시럽과 씨오피디 치료관리에 사용하는 아스토신에스정을 들여다봅니다. 보시다시피 기침, 가래 등 호흡기 자극 증상 완화를 위해서, 어, 항히스타민, 기관지 확장, 호흡중추 억제 등의 기전을 사용합니다.
여기 두 제품에 다 들어간 메틸에페드린 염산염, 한약의 마황의 성분이죠.
예, 그렇죠. 예.
용량이 적응증에 따라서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의료인의 질병 증후에 따라 대한 판단이 필요한 부분이죠. 또한 이러한 약들은 다른 진해 거담제와 병용하지 않도록 주의를 주고 있습니다.
어, 따라서 한의원에 내원하는 환자가 복용할 것들을 종합하여 투약에 있어서는 사용 시기와 기간을 염두에 두어야 하겠습니다. 어, 기침에 대한 처방의 본초의 효능 분류에는 화담, 지해, 평천에 해당되고 이외에 마, 마황처럼 해표약에도 분포되어 있습니다. 어, 진심이 주요하게 보아야 할 것들은 에페드린, 아미그달린, 코데인, 코데인 같은 성분들이고 본초 중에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을 적정 용량 배합하는 것이 중요했습니다.
질병을 치료하는 기간 동안 지지요법으로 사용할 주 처방을 보좌하면서 즉시의 효과도 있고 또한 증상관리에 오래 복용하면 더욱 효과가 좋고 안전한 포뮬러를 추출해내는 과정은 정말 드라마틱했는데요.
네. 예.
일단 마황, 유명한 처방으로 마황전천탕, 소청룡탕의 이 첩 일 일분의 사용량입니다. 상당히 많죠.
음, 마황이 천정에 매우 좋은 효과를 나타내는 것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죠. 어, 교감신경에 작용하는 기관지 확장이 그 작용 기전인데요. 단기간 사용에 개인 감수성의 차이, 장기간 사용에는 부신기능의 영향, 추가약으로 인해 사용량이 증가될 가능성이 있어서 저희 비파진해고에는 사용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마황은 치료용 처방에 적정, 적절한 사용량으로 넣으시길 권장드립니다.
여러분 청산이라고 들어보셨죠?
네.
시안화수소의 에이치씨엔 수용체를 말합니다. 신경독 반응으로 급만성 중독 증상을 일으키는 화합물입니다.
네. 그렇죠.
이 청산의 배당체가 여러 가지 있는데요. 그 중에 아미그달린, 지해평천 기능이 있는 본초들이 많이 포함하고 있는 것이 아미그달린인데요. 행인, 비파엽, 은행, 본초명은 백과, 또 아몬드, 죽순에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어, 보통 식물에는 매우 미량만 들어있어서 치료 용도로 적정량을 사용하게 됩니다. 흔히 은행 같은 것은 대량으로 섭취하지 않도록 주의를 주기도 하죠. 어, 기존 처방, 특히 마황정천탕의 일일 복용량 행인은 장기간 복용에는 좀 많다고 판단됩니다. 어, 비파진해고 일회 복용량 중 아미그달린으로는 맥시멈 육십 밀리그램에 해당됩니다.
아미그달린의 대사는 장내 미생물에 의해 청산으로 전환, 장관과 폐에서 흡수, 이후 호흡으로 배출되며 황시안산염으로 전환되어 수일 내에 요중으로 배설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식물성 아미그달린으로 중독 증상이 거의 나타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반감기는 팔 점 사오 시간이고 혈장 내 분포는 다섯 시간 이후에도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를 유지합니다. 즉 하루 이 회, 증상이 좀 심하면 삼 회 유효 복용량을 복용하면 되겠습니다.
이 표는 중국 노중이들이 해수치료에 사용한 본초의 빈도를 나타낸 표입니다. 어, 사용량을 고려해서 저희가 추출한 약재들은 이러한 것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어, 이게 바로 중국에서는 제약화되어 많이 사용하고 있다는, 어, 포뮬러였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소름이 쫙.
예. <laughs> 바로 천폐비파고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섭천사의 온병 처방으로 열여섯 가지 약재로 구성된 사백 년 전통의 유명 기침 가래약으로서 중국에서 기침 가래 오티씨 중에서 가장 보편적으로 쓰이는 제품인데 저희가 추출한 모든 것들이 들어있었던 것이죠. 주로 가래가 있는 기침에 적용하기에 좋은 처방으로 이행됨, 이해됩니다.
저희 관점에서는 이것도 훌륭했지만, 어, 진심에서는 한국의 의료 환경을 더 고려했고요. 어, 안전성이 담보된 약재로 구성해야 한다는 컨센서스가 있었습니다. 또한 환자가 복용하기에 매력적이어야 한다는 것도 중요했고요. 어, 진심에서는 이들 중 효과가 좋지만 피롤리지딘 알칼로이드 함유로 간독성의 우려가 있는 관동화와 타 본초에 비해 효과가 미미한 몇 가지를 빼고, 어, 마른 기침에도 충분한 효과를 낼 수 있도록 구성본초의 용량을 조절했습니다.
비파진해고 구성본초의 군약은 비파엽입니다. 비파엽은 화담지해 감기작용으로 폐열해수, 천급에 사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저희는 일 회 복용량으로 이 그램을 정하였습니다. 비파엽에는 아미그달린이 함유되어 있고 행인과 함께 호흡 중추를 억제하는 기전으로 진해 거담작용과 소염작용이 있습니다.
행인은 감기지의 평천, 윤장통변의 효능이 있어 해수기천, 흉만담다에 널리 쓰입니다. 행인에는 아미그달린이라는 청산배당체가 이 내지 사 퍼센트 함유되어 지해평천 작용을 발휘합니다. 저희 비파진해고에는 행인이 일 회 복용량으로 영 점 육육육 그램, 아미그달린이 부작용을 유발하지 않는 수준과 장기간의 복용에 안전한 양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행인의 안전성 이슈는 대부분 보관상 문제를 삼은 아플라톡신 곰팡이 독소 이야기가 많은데요.
네.
식약처 인증 에이치지엠피 시설 생산약재와 신선한 약재를 사용해서 안전합니다.
어, 길경은 감길탕이나 용각산에서처럼 일반인도 흔하게 접하는 기침, 가래, 기관지에 유용한 약재인데요. 어, 선폐기인 거담 배농의 효능에 있어 해수담다나 인통, 쉰 목소리에 널리 쓰입니다. 함유 성분인 플라티코딘의 효과로 확인됩니다. 혹은 길경은 상행, 폐로 인경하는 약으로 해석하고 단독으로 염증을 해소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저희 진심에서는 효과가 뛰어난 유피길경을 사용하였습니다.
저희는 절패모를 사용합니다. 천패비파고에서는 천패모를 사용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만은 생산량이 너무 적어서 유통이 잘 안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실제로 천패모의 효능을 다 갖춘 종으로 절패모가 확인되고 모두 백합과로서 함유 알칼로이드의 일정 부분이 유사합니다. 모두 지해거담, 평천, 진통, 강압, 항암, 항궤양, 항산화, 소염 항균작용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 대다수의 한약 처방에 감초가 자주 들어갑니다. 특히 감길탕의 길경과 감초는 인후 증상에 배우되어 효과를 내고, 어, 중국 지혜평천 처방 중에는 다빈도 사용약물 일 위가 감초입니다. 따라서 감초를 채택하였습니다. 어, 감초의 장기간 복용에 대해 각종 양약과 복용에 주의하라는 이야기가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바로, 어, 위알도스테론증과 저칼륨 혈증의 유발 원인이라는 것이죠. 어, 실제, 어, 비파진해고의 감초는 일 회 복용에 감초로서 영 점 삼삼삼 그램이 들어갑니다.
저희도 그래서 주의해야 할 환자는 심장애, 고혈압 및 부종 환자, 고령자로서 일일 최대 배합량이 글리시리진산으로서 사십 밀리그램 이상 또는 감초로서 일 그램 이상의 경우로 알려드립니다. 장기간 복용하는 한약이 있다면 참고해주세요. 비파진해고에는 구강염증 완화작용이 입증된 기능성 원료인 프로폴리스도 소량 추가하여 항염증 작용을 한층 강화시켰습니다. 프로폴리스는 노봉방의 알코올 추출물이죠.
어, 여기에 박하뇌를 추가하여 구강 청량감을 높이고 복약 순응도를 한, 향상시켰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비파진해고가 탄생했습니다.
네. 천패비파고는 청열선폐, 화담지해의 효능으로 감기와 기침 증세, 만성기관지염 치료에 널리 씁니다. 이 약의 그 아름다운 처방 구성의 스토리는 노모의 기침을 위해서 사용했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네. 네. 어, 비파진해고와 매우 유사한 천폐 비파당장의 연구입니다. 어, 임상시험 논문은 좀 희박하지만 만성기침 치료에서 양약보다도 더 효과적임이 확인된 것이 있습니다.
이천팔 년 중국의 임상 결과인데 이십이 명 천패비파당장 투약군과 이십일 명의 대조군으로 항히스타민제인 프로메타진과 하기도 감염 치료에 쓰이는 항바이러스제인 리바비린 투약군의 비교 연구에서 현저하거나 유효한 효과 비율이 양약 투여군보다 매우 의미 있게 더 높았습니다. 현저한 효과란 치료 후 해수 증상 일주 내 소실, 유효한 효과란 치료 후 해수 증상 일주 내 명확하게 감소를 말합니다.
어, 또한 이천이십 년 중국 강소성 커뮤니티 건강서비스센터에서 감염 후 기침 치료에서 천폐비파고와 케토티펜 병용치료의 임상효과 관찰 논문이 더 있는데요. 대조군 사십 명의, 어, 케토티펜 투약, 치료군 사십 명의 천폐비파고 플러스 케토티펜 병용 투약, 투약, 어, 결과, 어, 병용치료 그룹의 기침 점수 감소가 더 의미 있게 컸습니다. 항히스타민제와 병용이 더 좋았다는 것이죠.
하나 더 에이치 원 엔 원 신종플루 바이러스의 고용량 천폐비파고가 타미플루보다 항바이러스 효과가 좋았다는 것도 있습니다.
어, 비파진해고의 모든 약제가 천폐비파고원에 포함되어 그 임상 결과를 보여드리는데요. 어, 비파진해고에는 앞서 거론한 기관지 자극 증상과 가래, 기침, 인후 증상에 사용되는 모든 처방들에서 사용한 처방의 목적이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음. 기침이 올라오면 따뜻한 물을 마시거나 사탕을 먹죠. 경희의료원의 청이육회환도 정말 좋은 착상이고 재처방이 이어지는 품목으로 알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유래한 용각산도 요즘 프로폴리스와 각종 향을 첨가한 캔디로 판매되고 있고요. 사실상 효과가 확실한 약이면서 복약하기에 불편함이 없는 제형으로는 연조엑스가 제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또한 식품이 아닌 약의 성격을 보여주기에도 적절하고요.
어, 맛에 있어서는 환자들의 복약 순응도를 위해서 쓰지 않고 즉시의 상쾌함이 느껴지도록 하였습니다. 사용량은 일일 이, 삼 회를 권장합니다. 앞서 임상연구에서 다루었던 방법대로, 어, 급성 기침이라면 일주일 내에 완전한 정상 수시 목표가 되고 만성적인 기침도 그 이상에서는 분명한 효과를 보실 것입니다.
말을 많이 하는 직업, 발표를 앞두고 목을 가다듬을 때, 건조한 기침에는 즉효를, 오랫동안 가래가 동반된 기침에는 소모된 진액을 보충하는 본 처방과 함께 장기간 병행하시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이번 진심 이 탄 비파진해고는 목감기, 기침, 인후염, 가래 증상도 개선할 수 있고 미세먼지 심한 날, 흡연자, 강의를 앞두고, 어, 즉시의 효과를 나타내는 포뮬러로 훌륭합니다.
이건 완제품 상세 설명에 올린 사진입니다. 안전하고도 유용한 비파진해고 적응증 환자들에게 대증요법으로서 적절하게 처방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